연중 가장 추워야 할 때 추위가 주춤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서울의 아침 기온을 나타낸 겁니다. 아래쪽은 평년, 위쪽은 예상 기온인데 보시다시피 앞으로 열흘간은 평년보다 기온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일요일 아침 서울 기온은 0도, 월요일 아침에는 영상 1도로 올라서겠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비교적 온화한 서풍이 유입돼 평년 기온을 최고 7도나 웃돌겠는데요. 큰 추위는 없겠지만 이럴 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이 영상과 영하로 오르내리면서 블랙아이스가 나타나겠고 또 추위가 주춤하면 찾아오는 미세먼지 그리고 안개도 끼겠습니다. 얼음 두께가 얇아지면서 해빙기 안전사고도 우려됩니다. 운전과 겨울철 야외 활동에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1km 미만의 안개가 끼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과 대전 영하 5도, 대구 영하 4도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5도, 부산 9도, 광주 7도까지 오르겠고요. 절기 대한인 다음 주 월요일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지방에 약하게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